안녕요.
안녕요.
종로 YBM e4u 미친토익 listening 최윤선.
종로 YBM e4u 미친토익 지원쌤입니다.
Part 2 고난이도 5문제 준비했는데 1, 3가 어려웠죠.
네.
2가 그렇다고 뭐 엄청 쉬운 건 또 어려운 거 5개 준비했고요.
아니다. 어려운 게 있다.
또 이거 미친토익 이거 유튜브 보니까 이번에 LC 잘 봤어요 하는 분이 댓글이 있었어요.
오.
그래서 좋더라고요.
축하드립니다.
자, 함께 어려웠던 문제 14. Which fabric should I use for the couch? A.
He's my coach on my team.
B.
Something sturdy, I think.
C.
Oh, thanks for your help.
어떤 천을 제가 사용해야 될까요? 그 couch, 소파에 대해서. 소파에 어떤 천 쓸까요? A.
그 남자는 우리 팀의 코치입니다.
아, 우리 코치 재수없을 때 그 코치?
네.
아, B.
제 생각에 좀 뭔가 좀 이렇게 튼튼한 거예요.
아, 그리고 C.
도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이거 공부하다가 아니군요.
Oh, sturdy.
Sturdy가 무슨 뜻?
튼튼한.
형용사. 공부하는 거 여기 R이 빠져야죠.
맞습니다.
따라서 어떤 fabric 쓰는 게 좋겠어? 아, 그 뭐 튼튼한 걸로, 이렇게 오래 가는 걸로. 정답 B 되는 문제. 오답.
Couch의 소파와 coach라고 하는 우리 코치랑 발음이 비슷한 유사 발음이었고요. 그리고 도와준다는 건 연상어네요.
그리고 막, 오!
<laughs>
감탄사는 정답! 무조건 이렇게 가면 안 돼요.
예.
오는 정답이래. Actually는 무조건 답이야. 무조건을 왜 이렇게 좋아하죠? 아, 무조건 그렇진 않아요.
아닙니다. <laughs> 예.
주의하셔야 합니다. 다음 18. Won't you be driving to the seminar this afternoon? A.
Just go straight two blocks from here.
B.
Oh, I have already submitted.
C.
A mechanic is inspecting my car.
너 말이야, 오늘 오후에 세미나까지 갈 때 운전해서 가는 거 아니야? A.
여기에서 두 블럭 앞으로 가세요.
B.
어우, 저 이미 벌써 제출했어요.
C.
우리 기계공이 제 차를 수리 중입니다.
야, 너 차 타고 가는 거 아니었어? 아우, 저기 수리하잖아, 지금 기술자가. 이렇게 차가 고장이군요. 오답.
우리 또 운전해 가니까 또 앞으로 가라, 옆으로 가라, 오, 이런 건 연상어고요.
찐.
그리고 역시나 B 역시 연상어네요.
난 벌써 도착했다, 뭐 이런 느낌?
벌써 다 했다? <laughs> 네.
뒤에 동사가 틀렸습니다. 오케이, 다음 문제. 24번, 24. I'd like you to introduce our guest speakers at the ceremony. A,
A microphone and speaker in the conference room.
B, C.
I can make it to the event.
나는 너가 소개시켜줬으면 좋겠어. 초대 발표자들을 그 의식, 행사 때. A,
마이크와 스피커.
B.
Conference room에서 행사에 저는 참석할 수 있어요.
C. Make it은 그것을 만들다 보다 참석하다로 정말 출제비가 높습니다.
참석하다.
야, 네가 좀 소개 좀 해줄래?
예.
어, 나 갈 수 있어. 어차피 내가 해줄게. 허락의 의미 쓰였고요. 오답.
네. 우리 또 행사하면은 마이크, 뭐 스피커 이런 것들은 연상어 가능하죠.
연상어죠. 아, 그리고 위에 있는 스피커는 여기 발표자고 여기 스피커는 기계니까 이렇게 쓰기도 하네요.
네.
네.
그리고 conference room 역시나 연상어 되겠습니다.
그렇죠. 행사 이런 거. 28. When do you plan to start upgrading the plumbing system? A.
The approval process is still pending.
B.
A professional plumber.
C.
It's right next to the sink.
너 언제 그 배관 시스템을 업그레이드 시작할 계획이야? 언제 시작할 거야, 업그레이드를? A.
승인 과정 절차가 아직도 미결입니다.
Pending이 아직 뭐 확정되지 않은 뭐 이런 느낌이죠? 오케이, 다음.
전문적인 배관공.
요 B는 발음을 안 해요. Plumber. C.
싱크대 바로 옆에서.
아, 그리고 시스템 언제 저거 업그레이드 하냐고요? 아, 그거 아직 승인이 안 돼가지고 다 pending 되고 있어 이런 거. 아직 결제가 안 됐다 이런 얘기고요. 좀 어려웠네요, 단어가.
네.
그쵸? 오답.
Plumbing 그리고 plumber 이런 배관에 관한 파생어였습니다. 그리고 C는 연상어네요.
그쵸? Plumbing 이런 배관은 싱크대.
싱크.
그리고 또 right.
Right.
맞아. 잘 돼.
<laughs> 네.
It's right. 지금은 바로 옆이라는 부사로 쓰인 거죠.
연상어네요.
오케이. 30. Can I speak with Mr. Jackson in sales right now? A.
Are you in a hurry?
B.
I heard it's on sale.
C.
Yes, it's on your left.
제가 그 지금 당장 영업부의 잭슨 씨하고 좀 얘기할 수 있나요? A.
급하신가요?
B.
저는 할인 중이라 들었습니다.
C.
네, 그것은 옆에 있습니다.
아, 당장 쟤랑 얘기 좀 할 수 있을까? 어, 뭐 급한 일 있으세요? A번 정답. 역질문이고요. 오답.
네, 우리 또 세일 하니까 또 반복으로 세일 나왔네요.
지금 위에는 영업부 할 때 그거고 밑에 거는 할인, on sale 할인.
네, 그리고 또 right 하니까 또 left가 나오는, 네, 항상 나오는 패턴입니다.
그리고 정말 많이 나오죠. 오케이. 이렇게. 자, 이제 뒤에는요. 방금 했던 질문 A, B, C를 실제 들으면서 할 수 있게 음원 편집해서 붙여드릴 거니까 만약에 항상 이 파트 2를 볼 때 나는 먼저 풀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있으면 뒤로 쭉 넘겨서 음원부터 푼 다음에 그 다음 설명 듣는 것도 추천.
오, 좋은 방법이네요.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안녕요. 시작.
안녕히.
안녕요.
14.
Which fabric should I use for the couch?
A. He is the head coach of our team. B. Something sturdy, I think. C. Oh, thanks for your help.
18. Won't you be driving to the seminar this afternoon? A. Just go straight 2 blocks from here. B. Oh, I have already submitted. C. A mechanic is inspecting my car. 24. I'd like you to introduce our guest speakers at the ceremony. A. A microphone and speaker. B. In the conference room. C. I can make it to the event. 27.
When do you plan to start upgrading the plumbing system?
A. The approval process is still pending. B. A professional plumber. C. It's right next to the sink. 30.
Can I speak with Mr. Jackson in sales right now?
A. Are you in a hurry? B. I heard it's on sale. C. Yes, it's on your left.